SK그룹 회장 최태원 회장 사주를 감정하겠습니다. 65세 남자 쥐띠입니다. 경자년 정해월 을축일, 시주는 불명입니다. 대운수 2, 무자, 기축, 경인, 신묘, 임진, 계사, 갑오, 을미, 병신, 정유대운입니다. 을축일주가 쥐띠의 돼지달에 소날에 태어났습니다. 을목일주는 화초죠. 화초, 꽃, 작은 나무, 꽃을 의미하는데 어질인입니다. 그래서 마음이 착하고 뭐 불쌍한 사람을 보면 도와주려고 하는 이런 착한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을축은 파란 소죠. 파란 소, 파란 색깔 소. 사주 이제 뭐 시주는 불명인데 작은 나무가 화초가 겨울에 입동이 지나서 해월, 해자축 이게 북방 수국이 형성되어 있죠. 그래서 수생목하니까 내가 월지를 등용해서 이 사주는 신앙한 사주예요. 그래서 수가 이렇게 해자축 수방국이 형성되어서 토가 인성이 강하죠. 물이 강하니까 토, 미토나 술토, 기토 이런 토가 용신이 됩니다. 사주의 토가 일치 내 처 자리에 부인 자리에 토가 있어요. 편재가. 그래서 뭐 사주는 GT 경자년인데 편인과 또 정예월일 정인이 있으니까 두 가지 직업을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부모 자리 정예월은 식신과 정인이니까 굉장히 좋은 부모님들입니다. 식신은 의식주를 의미하고 정인은 지식, 문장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정인이 12운성이 사니까 부모 덕은 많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말이 적어요. 말이 적고 용모와 인격이 고상하고 문장으로 이름을 날립니다. 그래서 이 부모 자리가 굉장히 좋은 부모님이고, 조상 자리 연주는 정관 편인이에요. 그래서 정관이 이제 있으니까 부모님은 조금 높은 자리에 올라가는 벼슬을 할 수 있는 부모님이다. 아버지가 정직 성실한 부모님이고 어머님은 이 말을 하는 어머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월지가 역마니까 많이 움직이는 사주예요. 이 사주는 평생 많이 움직인다.
역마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움직인다. 많이 움직이고 순례가 공망이에요. 그래서 월지가 공망이다. 역마가 공망이니까 좀 주거가 불안하다. 이런 사주입니다. 그래서 이 역마가 공망이 되면서 이혼할 가능성이 있어요. 좀 가정적으로 주거 불안이 됩니다. 그리고 을축 편재죠. 내 부인의 큰 재물을 만지는데 세니까 이 내 부인 자리가 약합니다. 약하니까 이별할 가능성이 있어요. 이별. 그래서 이별수가 있다. 편재는 내 일지는 내 부인을 처궁입니다. 부인군인데 편재가 세니까 아버지가, 편재는 아버지나 내 첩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내 부인 자리가 편재니까 첩이 올 수도 있고 내 부인이 또 세니까 이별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별한 것 같고, 사주는 뭐 목생화, 화가 하나고, 토, 재물을 나타내는 토가 하나고, 금, 내 자식을 나타내는 금이 하나입니다. 그리고 어머니를 나타내는 어머니 성이 해자, 이렇게 편인과 정인이 있으니까 강하게 있다. 경을 합금이 있어요. 그리고 이 사주는 좀 가강강직합니다. 가강강직하다. 성격이 경을 합이 있으면 인의 제합이 있어서 가강강직하다. 시주는 뭐 불명치 않으니까 이런 그 사주가 또 오고, 겨울이니까 이 사주가 조금 차가워요. 나무가 작은 하초가 꽃이 차갑다. 그래서 하토, 식신과 편재가 용신이 됩니다. 편인과 정인이 강하니까 하토가 용신이 되니까 토가 편재 재성이 용신이 됩니다. 신앙한 사주니까 겨울이니까. 그래서 토는 숫자는 05, 노란 색깔, 여름에 좋은 일이 많이 생깁니다. 겨울생이니까. 남쪽, 니은, 디을, 리을, 티귿. 그리고 하가 희신이죠. 하. 겨울에 태어났기 때문에 사주가 좀 차가우니까 하가 적어요. 하는 식신 상관, 내 설계하는 겁니다. 그래서 숫자는 27, 빨간색, 남쪽, 여름에 대기를 한 일이 있고, 니은, 디을, 리을, 티귿 이런 발음이 좋아요. 그래서 빨간색, 노란색, 2자, 7자, 0자, 5자가 대기를 합니다. 풍수는 그 고청이 좋고 햇빛이 많이 드는 그런 풍수, 남쪽 창문 풍수가 되기를 하고, 저층보다는 태양 가까이 가는 고층에서 사면 좋습니다. 그래서 52세 계사 갑오 을미 대운이 하방 사오미 하방 대운이요. 식신상관 대운이니까 대운이 대기를 합니다.
역마가 있으니까 항상 많이 움직인다. 움직이는 사주인데 공망이 돼 있어서 약간 주거가 불안합니다. 이 사주가. 자신이 천일기인인데 할아버지 자리에 경자 천일기인이 있어요. 그래서 일찍 지혜 있고 총명하고 기인의 도움을 받습니다. 그래서 경을 합금이 돼 있어서 널리 사회에 신용이 있고 출세가 빠른 사주예요. 그래서 일찍 SK그룹 회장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대운도 1세부터 11세 무자 대운이 도왔어요. 정재 편인 자가 천일기인이 도왔습니다. 자축 합의되고 했어서 이 대운에 대박납니다. 신앙한 사주 정재 신앙제왕에서 천일기인이 도와서 일찍 어릴 때부터 출세하는 사주예요. 이 사주가. 그리고 12세부터 21세 기축대운은 편재가 도왔습니다. 신앙한 사주의 흐름은 뭐 무자, 기축, 북방 수 인성대운이지만 육신적으로는 12세 대운이 기축, 기축, 편재, 편재니까 편인을 좋게 만들어줘서 자축 합되면서 사주가 굉장히 좋아요. 자축 합, 편인과 편재가 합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좋고 내 처궁이 반안살이 있으니까 처가 이제 편안한 이런 자리예요. 자리인데 이혼이 이제 주거가 불안한 사주다. 역마가 공망이 되어서 주거가 불안하면서 이혼이 된 것 같고, 일지가 내 처궁이 편재 셉니다. 그래서 이혼할 가능성이 있고, 사주 이제 격국은 정인격이에요. 정인격. 해월에 태어났는데 해중에 임갑무가 있는데 정인격은 지식을 이용한 직업, 생산업 이런 것을 합니다. 그래서 정인은 굉장히 좋은 격국이에요. 어머니를 의미하는데 남자 사주에는 어머니를 의미하고 장모를 의미합니다. 지혜, 학문, 총명 등의 특성이 있으므로 정인이 있으면 자기 멋대로 하는 결점도 있기는 하나 인의를 알고 자비심이 있으면 또 종교를 갱신하고 군자 및 대인의 품격이 있고 자질이 운우당정, 신망을 얻으면 자산풍부, 복수상정, 무병식재, 산업진흥, 가도번영, 생애악약 등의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이 사주는 용모와 인격이 고상하고 말이 적어요. 최태원 회장이 말이 적은 사주예요.
사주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나왔고, 딱 역마가 공망이다. 이래서 이제 주거 불안할 수고, 지금 삼재죠. 원래까지 삼재라서 이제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고, 대운은 일단 21세까지 일찍 고등학교, 중학교 다닐 때 큰 재물이 돕니다. 그래서 이때 이제 경제적인 소환이 좋고 큰 재물이 뭐 한 달에 몇 수십억씩 만지는 이런 10대예요. 10대부터 큰 재물을 만지고, 그리고 22세부터 경인, 신묘, 임진, 이거는 목방이죠. 그런데 신앙한 사주의 비급 급제운인데 좋지는 천간에 이제 또 간성이 도왔습니다. 22세 경인대운은 정간 급제니까 굉장히 좋은 운세예요. 신앙하고 간항해서 일찍 크게 출세합니다. 정직성실하고 명예권위가 되길하다. 그리고 32세 신묘대운은 편관 비견이죠. 신앙한 사주에 또 편관 비견이 오니까 신앙, 편관, 사랑해가지고 이때 큰 권력을 가집니다. 그래서 이때 30대에 SK그룹 회장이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초년부터 대운이, 천을귀인 대운이 도우면서 편재가 도우면서 또 대기를 하다. 42세 임진대운은 정인 정재예요. 그래서 이 대운도 약간 내 뜻하는 것은 이루지 못하지만은 정인 내가 어머니 도움으로 신앙하고 정재. 그래서 재물로 인한 그 40대는 약간 재물로 인한 여러 가지 일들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재물로 인한 사회적인 일이 있겠다. 그래서 52세 계사대운은 편인 상관이죠. 그래서 이때가 이제 뭐 50대에 40대에 일어난 일로 50대에 말썽이 돼서 4년간 징역을 살고 한 3년간 이렇게 복역했죠. 감옥 생활을 합니다. 계사대운이 편인 상관이에요. 편인 상관은 좋은 대운이 아니에요. 편인도 좋지 않고 상관도 좋지. 신앙한 사주에 이제 흐름은 되길 하지만은 52세 편인 대운이 오면서 징역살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62세부터 72세 갑오대운입니다. 지금 65세인데 갑목은 겁재예요. 겁재. 신앙한 사주에 겁재가 도우면 내 재물이 내 형제 동료로서 빼앗기는 겁니다. 내 부인으로 인해 빼앗길 수 있다. 67세까지, 66세까지 고생이에요. 지금은. 겁재가 도우니까 재물로 인한 빼앗길 수 있어요.
겁재다. 그런데 갑오 오화는 도화예요. 도화. 식신입니다. 이 대운에는 여자 문제가 생길 수 있다. 식신도화는 결혼 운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일단은 62세부터 71세 사이는 도화 대운이기 때문에 식신도화니까 여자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주색. 식신도 이 하나의 약간 먹고 마시고 하는 가물을 의미하는데 도화도 주색입니다. 주색. 그래서 이 대운은 어쨌든 71세까지는 여자 문제, 주색으로 인한 여러 가지 일들이 있겠다. 근데 대운 흐름은 나쁘지가 않아요. 그런데 지금 66세까지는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67세 식신운이 오면은 운세가 좋아집니다. 화가. 겨울 생기니까 화가 도우니까 말이 도우면은 도화 의식주가 좋고 운세는 좋아요. 대기를 하다. 근데 일단은 66세까지는 여러 가지 일들이 있습니다. 운세가 좋지 않아요. 원래 갑진년은 겁재정재예요. 신앙한 사주의 겁재정재는 내가 대장부로 가는데 양인입니다. 양인. 그 재물로 인하여 사회적 오욕을 입을 수 있다. 그래서 원래는 굉장히 안 좋은 운세예요. 대운도 좋지 않고 원래 갑진년도 좋지 않다. 63세 임인, 64 계모, 원래 갑진 전부 좋지가 않습니다. 내년 여름 되어야 좀 괜찮아진다. 내년 또 을사년은 비견 상관이에요. 충이 되죠. 네, 월치 사회적으로 충이 되면서 여러 가지 그 사회적으로 풍파가 있고 쓸데없이 남일 걱정을 합니다. 그래서 내년 봄까지는 굉장히 어렵다. 그래서 원래 굉장히 안 좋은 운세인데, 자, 봄에는 이 사주는 좋지가 않아요. 4월달, 양력 4월달에 무진월에 정재 들어오면서 사회적으로 양력 4월달에 다툼이 있고 재물로 인한 여러 가지 일들이 생깁니다. 재물로 인한 여러 가지 일들이 생긴다. 자, 그리고 양력 5월달 이달입니다. 기사월은 편재 상관이에요. 운세 흐름은 괜찮아. 그런데 원래는 하여튼 재물로 인한 여러 가지 일이 운세는 좋지 않아. 그 여름에 5월 달에 약간 운세가 풀려요. 그런데 쓸데없이 남 일을 걱정을 하게 돼요. 운세가. 최태원 회장이 자, 지금 운세는 여자 문제하고 쓸데없이 남일 걱정을 한다. 이런 운세예요. 그리고 6월달 경오월은 정간식신이니까 운세가 좋습니다. 6월 이제 이달부터 좋아져. 다음 주부터 운세가 풀려. 그러면 상고심은 자, 가을 되면 이 사주는 또 문제가 있어집니다. 빨리 이제 상고심이 뭐 몇 개월 갈란지 모르는데 원래는 운세는 좋지 않다. 그런데 6월달은 약간 운세가 회복된다. 그리고 7월달 신미월은 편관 편재니까 거진 회복된다. 그런데 자, 이대운에 내 부인과 내 여자와 다툼이 있어요. 71세까지. 자, 6월달 이달에 굉장히 심한 다툼이 생긴다. 내 여자하고 다툼이 있다. 그리고 7월달 자, 7월달에 풍파가 생긴다. 매사 지체됨이 많아요. 그 운세는 약간 회복되지만 6, 7월달에 내 부인하고 다툼인다. 그래서 이제 가을에는 내 갈력이 좋아지는데, 자, 8월달 임신월은 정인 정관이야. 천일기인이 도우면서 운세가 기인의 도움으로 약간 회복돼. 괜찮다. 그래 9월달 계유월은 편인 편관이 좋지가 않아요. 편재네 사유추 삼합. 8월달 양력 8월달 자, 부인하고 다툼이 되고 8, 9월달에 회복되는데 운세는 또 좋은 편은 아니에요. 9월달에는 부인하고 사이는 괜찮아져. 6, 7은 굉장히 최악으로 갑니다. 6, 7을 6, 6월달, 7월달 부인하고 내 여자들하고 최악으로 가고 8월달에 약간 회복이 된다. 회복이 9월달에 다 이제 화해가 되는데 운세는 편관이 편인 편관인데 사유축 삼합이 되네. 약간 운세는 회복됩니다. 그리고 10월달 갑술월은 겁재 정재 괜찮아요. 그런데 11월달 또 안 좋아져요. 겨울에 가면 이 사주는 또 박살나. 원래 굉장히 좋지 않아요. 원래 최태원 회장은 원래 그냥 막 대법원에서 상고심이 확정되면 원래는 그냥 끝나는 거예요. 그냥 SK는 원래 굉장히 좋지 않아요. 3년 전부터 임인년, 계모, 갑진, 내년까지 굉장히 안 좋아요. 그리고 자, 6년 돼야 회복돼. 2026년 돼야 운세가 괜찮아진다. 올 겨울에 11월달 을해월은 비견 정인이에요. 역마야 내가 어디 가요? 이동수가 있어. 11월달. 그건 운세는 최악으로 가요. 자, 그리고 양력 12월달 병자월은 상관 편인이에요. 이것도 천을 기인의 도움을 받아서 약간은 회복되더라도 그래도 좋지가 않아요. 그리고 내 양력 1월달 정축월은 식신편재 약간 회복돼. 근데 이 사주는 겨울 되면은 그냥 운세 굉장히 안 좋아지고 6, 7월 달에 부인하고 최악으로 갑니다. 이달에. 그러니까 굉장히 원래는 재물로 인한 여러 가지 일들이 있다. 답답한 올해다. 최악이다. 그리고 개운법은 항상 따뜻한 숫자는 2자, 7자, 0자, 5자. 그리고 개운법은 잠자리 방향입니다. 해도극자 살아서나 죽어서나 그 방향으로 자면 안 됩니다. 60년생은 남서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 안 돼요. 모든 일들이 다 안 돼. 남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은 안 된다. 남쪽을 피해야 된다. 남쪽. 자, 쥐띠니까 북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 좋아요. 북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야 반안살 방향이다. 다 이루어진다. 동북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 다 이루어진다. 그리고 풍수는 60년생 쥐띠는 자, 동사택이냐 서사택이냐 풍수를 한번 봅시다. 이 중요합니다. 이 기운법에. 아, 60년생이 안 보이네. 안 보이네. 60년생 어디 갔어? 갑자기 아, 60년생 돈사택이는 돈사택. 자, 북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야 돼요. 돈사택은 동쪽, 남쪽, 남동쪽, 북쪽. 북쪽이 대길한 방향이에요. 돈사택, 풍수는 돈사택이다. 그래서 밤에 주무실 때 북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은 모든 일들이 다 해결됩니다.